그때 하원미 씨가 오셨을 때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 한번 초대하겠다, 돌싱포맨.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언제든지 오케이입니다. 언제든지 오케이입니다.
아, 우리 가시죠.
장소 다 드릴 수 있고요.
진짜?
정말 그 야구 시즌 기간 때 오시면 제가 정말 좋은 자리에서 야구도 같이.
와. 야, 이게 뭐.
아, 진짜.
죄송한데 좀 비행기표도 좀 어떻게 좀 할 수 없나요?
자, 여러분들 근데 사실은 1,900억이라는 그 연봉이 1,900억이라는 그 연봉이
누적 연봉이죠.
누적 연봉 1,900억. 이건 진짜 역대 최고의
숫자만 들어서는 믿어지지가 않는데 봐봐요. 그러면은 은퇴를 했지만 이게 나오죠. 그 뭐지?
그 뭐가
연금.
연금 있잖아요.
미국은 그런 제도가 있다던데.
네, 네, 나오는데 지금은 안 받아요.
제도가 있다던데.
뭐 왜요?
그러니까 지금 받으면 금액이 또 낮으니까.
낮아지니까.
나중에 한 번에.
그러니까 60세 이후에 받으면 금액이 이제 더 커지는 거예요.
그럼 60세가 넘으면 한 대략 얼마? 60세가 넘으면 한 대략 얼마?
거의 한 2억 8천에서 3억 정도.
와.
거의 한 2억 8천에서 3억 정도.
1년에?
1년에?
1년에? 1년에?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와, 그럼 60대에는 그냥 아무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사는 거야.
와, 대박이다.
마음의 안정이 있잖아요. 형 야구했으면 지금 곧 나오는데. 메이저리그 했으면 곧 나오는데 2억 얼마씩.
재훈이 형은 다 땡겨 쓰지.
성적별로 받아요?
아니요. 그러니까 메이저리그에서 10년 동안 플레이 그 선수 생활을 하면
그렇지. 그 우대를 해주는
거예요. 맞아요.
네.
무조건. 근데 진짜 이렇게 뭐 부럽고 하지만 이 자리가 되려고 전 세계에서 몇 명만 되는 거예요.
이게 10년 동안 메이저리그에서 버티기, 야, 1년도 못 버티고 다 흩어지는 선수들이 많은데 이게 쉬운 게 아니야.
너무 대단한 것 같아서 항상 옆에서.
여기도 연봉 있나? 끝나고 있어 뭐가? 연금?
아니 UFC는 사실 네.
후시딘 준대요.
아니 그것도 개인 돈입니다. 저 때는.
아니 그 아내 하원미 씨 유튜브를 본 적이 있어요. 희귀템 카드들이 많더라고요. 그 상위 1%만 갖는다는 그 카드, 블랙카드. 그리고 한국인 9,999명만 발급받을 수 있는 한국 블랙카드도 있고, 전 세계 공항 라운지를 어디든 이용할 수 있는 카드도 있고.
이거 되게 무겁잖아요, 들어봐요.
이게 상위 1%고 한도가 없고.
이거는 한국 블랙카드고.
이것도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 모든 공항에 이거 할 수 있는.
골드다.
저는 와이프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근데 시청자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궁금하니까 하는 거죠.
잘 못 보는 컨텐츠죠.
그죠, 그죠.
네.
근데 이 너튜브를 위해서 너무 많은 걸 지금 오픈하고 해서 제가 지금 미치겠어요, 진짜. <laughs> 미치겠어요.
아니 근데 가진 여러 가지 블랙카드 중에서 하나는 현금 200억 이상 보유해야 가능한 뭐 카드도 있다라는 얘기도 좀 들은 것 같은데.
현금 200억?
아니 그건 저기 뭐야 그 현금이 아니라 어떤 그 저 신뢰적인 문제 아닐까요?
근데 현금이 형 신뢰야. 근데 현금이 형 신뢰야.
신뢰합니다.
신뢰하세요.
신뢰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고객이 원하는 게 아니라 그 카드 회사에서 고객을 선정하는 거죠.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핸드폰에 원래 이름이 안 뜨면 저는 전화를 안 받아요.
예, 예.
그래서 한 두 번 지속적으로 오길래 저는 안 받았죠.
네.
이름이 안 뜨길래. 근데 세 번째는 근데 혹시 급한 일 같아가지고 같은 번호로 계속 오니까 그 받았더니 이제 이게 우리 블랙인데 우리가 너를 이렇게 초청을 하고 싶다.
와 진짜?
근데 이제 처음 가입비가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비싸 몇백만 원 하던데.
아니요, 그때 당시에 10,000불이었어요. 그때 당시에 10,000불이었어요.
입회비가? 1,000만 원.
한 사람당 10,000불이었어요. 그래도 와이프도 있으니까 한 명 더 이렇게 해야 되냐, 와이프 해야 되냐니까 그러면 이제 20,000불이라고.
아, 내가 전화 안 받은 것도 그 전화일 수도 있네. 나 전화 모르는 번 안 받는데.
이상민 씨 블랙리스트입니다. 이상민 씨 블랙리스트입니다. 돈 좀 내세요.
이상민 씨 지금 저 계좌 블랙 걸렸으니까 전화 받으셔야 돼요.
네.
아니 근데 그 블랙보다 더 귀한 카드를 하나 가지고 계세요.
뭐죠?
어?
박찬호 선수와 추신수 선수만 갖고 있는 카드인데.
네.
아마 현진이도 있을 거예요.
아, 류현진 씨도? MLB 골드 카드가 뭐예요?
아마
MLB 골드 카드가 뭐예요?
메이저리그 10년을 뛰면 그 골드 카드가 나오는데 그 미국의 전 야구장, 마이너리그 야구장도 포함해서 메이저리그 구장을 무료로 갈 수 있어요. 두 장.
와, 매일?
제가 가고 싶으면 매일.
좋은 좌석에?
좋은 좌석. 그날 이제 자리 있는 좌석을 제일 좋은 자리로.
오, 야. 그러면 내가 만약에 추신수 씨한테 저 LA 도착했는데 오늘 경기 좀 보고 싶은데 좀 해줄 수 있어요? 하면 해줄 수 있어요?
사실 제가 그 카드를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거든요. 근데 그 카드를 지참을 해야 되는지 그걸까지는 모르겠어요.
아.
안 쓰시면 카드 주시면 안 돼요.
안 쓰면 우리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안 쓰시면.
대저택 사세요, 미국에.
아이, 그건 우리보다 더. 아유, 알지. 거기 지금 옆에도 샀어. 그 대저택 살다가.
맞아, 맞아.
와.
저희 수영장에도 사실 짜잔. 여기는 영화관. 한국에 있는 PC방처럼 하고 싶어서 스포츠 컴플렉스예요. 여기는 이제 웨이트 룸이에요. 골프 연습할 수 있게 골프 시뮬레이션도 있고요.
그때 하원미 씨가 오셨을 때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 한번 초대하겠다, 돌싱포맨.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언제든지 오케이입니다. 언제든지 오케이입니다.
아, 우리 가시죠.
장소 다 드릴 수 있고요.
진짜?
정말 그 야구 시즌 기간 때 오시면 제가 정말 좋은 자리에서 야구도 같이.
와. 야, 이게 뭐.
아, 진짜.
죄송한데 좀 비행기표도 좀 어떻게 좀 할 수 없나요?